2월 1일 이후에는 개시 전에 진행해야 되는 게 있으시잖아요. 따라서 뭐냐면 제가 기본편에서도 말씀드린 게 있어요. 반드시 욕구사정 공단에서 나온 거에는 작성날 그 입소일이 없지만 욕구사정 서식에 이렇게 입소일을 넣어주시면 입소일에 정확히 14일에 했는지 개시 전에 했는지를 한눈에 평가관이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기관 자체 우리가 점검을 할 때도 이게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없어진다라는 부분을 강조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었어요. 또한 이렇게 3년치를 보시면은 보신 것처럼 어떠세요? 아, 이게 1년 홍길동 어르신에 대해서 19년 것도 있고 20년 것도 있고 21년 것도 있구나. 그럼 우리 연도별로 다 준비가 됐네. 이게 가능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기관에서 물론 뭐 공단에서 나온 거 그대로 하시고 이런 건 전혀 문제가 있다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저는 항상 평가를 한 13년, 올해 이제 13년 하고 있지만은 항상 제가 강조하잖아요. 평가관이 보기 편하게. 우리는 평가관한테 보여주려고 솔직히 이 서류를 하잖아요. 평상시 이거 누가 보나요? 솔직히 평가 때 우리가 보여주려고 하는 그 부분 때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서식 자체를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린 거예요. 무슨 기본 정보 올려드리고 하는데도 20분의 시간이 걸렸어요. 지금 그죠? 근데 지금 제가 영상이 좀 끊어졌었죠. 영상을 모르고 제가 버튼을 잘못 눌러 영상이 끊겼어요. <laughs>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도 연결이 자연스러웠죠. 그죠? 전혀 끄는 것 같지 않죠? 죄송해요. 옛날 같았으면 까마귀 날아갔을 텐데. 자, 어쨌든 간에, 자, 흐름은 엔진은 없다. 아시죠? 자, 기본적 하나만 하는데 20분이 걸렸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자, 근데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해서 제가 좀, 이거 욕구사정 하나로 그럼 몇 개가 올라야 됩니까? 이거, 자, 이제 볼게요. 자, 어르신이 신체 상태 왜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서 체크하는 게 보시면, 자, 완전 도움은 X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X를 여기다 치시면, 그죠? X를 치시면, 어르신이 아무것도 못한다는 겁니다. 그죠? 아무것도 못하는 거고, 그 다음에, 좀 키워볼게요. 제가 이거를 주주주주주 커져라! 자, 아이고, 너무 커졌다. 커졌죠? 자, 그러면, 자, 예를 들어 어르신에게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이제 우리 어르신은 어르신의 옷 벗기 상태라든가 식사 일어나게 이런 항목들에 대해서 혼자 아예 못 하신다면 X, 그 다음에 옷을 벗고 혼자 가능하시다. 가능하다면 동그라미, 그죠? 완전 자립 형태니까요. 세모는 우리가 무조건 도와줘야 돼. 자, 근데 저는 여기서 좀 하나 여쭤볼 게 있는 게, 저는 저희 거래처 기관에 웬만해서 동그라미 하자라고 말라고 말씀드려요. 혼자 잘하는데 여기 기관에 왜 입소하셨어요? 물론 가능은 하지만, 근데 우리는 또 어르신들에게 우리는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잖아요. 근데 혼자 다 하실 수 있으면 그죠? 예전 같았으면 이제 그런 말씀이 등급에 문제 생기니까 되도록 동그라미 하지 말고 세모나 하라고 말씀인데, 네, 정확한 건 원래 정확하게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 근데 그런 부분들 한번 좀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너무 동그라미가 많으면 이분은 도대체가 등급을 왜 받았냐는 소리가 나옵니다. 그죠? 자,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하셨죠? 작성자 판단 근거입니다. 자, 판단 근거를 내실 때는, 자, 이분이 왜 저런 상태이냐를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 뭐냐면 어르신이 현재 우측 하지 편마비, 그죠? 그 다음에 중풍, 그죠? 그 다음에 중풍, 치매, 그 다음 배변 장애, 그 다음에 난청 등의 질병으로 신체 상태에 대해서 전체적인 도움이 필요함. 이렇게만 적으셔도 돼요. 글씨 제가 되게 작게 적었죠, 지금. 그죠? 남들이 뭐라고 할 때, 아, 저 정도 갖고 되겠어요가 아니라, 제가 가끔 기관에 가보면 이걸 어마어마하게 많이 적으세요. 자, 어떠세요? 글씨 키우면 꽉 차 보이죠? 꽉 차면 돼요. 우리 평가관이 바라볼 때, 제가 해당 칸 여기 있잖아요. 이만큼 칸에 꽉 차 있으면 좋아해요. 그러면 우리가 꽉 차는 방법은 딱 두 개가 있죠. 뭐예요? 많이 쓰거나 글을. 그게 아니면 글씨 키우면 됩니다. 그럼 꽉 차 보이죠? 왜냐하면 평가 매뉴얼 어디에도 이 어르신의 작성자 의견을 100자 글씨로 쓰라, 1000자 글씨로 쓰라는 건 없어요. 작성 의견만 넣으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신체에 대한 거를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만이라도 어떤 이분이 왜 이렇게 아프고 왜 세모고 왜 X겠습니까? 갖고 계신 질병으로 인한 거겠죠. 그래서 이렇게 질병을 적어주시면 되세요. 어렵진 않으셨죠? 질병으로. 이거 말고도 다른 형태로 많이 적으시면 되세요. 근데 이게 제가 해보니까 제일 무난하고 간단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이제 적으셔야 될 건 질병 상태입니다. 질병 상태. 이것도 뭐 어렵진 않으세요. 어르신의 여기 보신 것처럼 이제 아픈 게 있으시면 어르신이 위염이 있고, 그죠? 고혈압이 있고, 치매도 있으시고, 우울증도 있으신 것 같고, 난청도 있다. 이거는 작성자 맘이에요. 작성자 맘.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이렇게 작성자 쓰셨잖아요. 과거 병력은 아까 예를 들어 어르신이 우측 앞에 이런 이제 병들이 있으셨잖아요. 그죠? 과거병. 근데 처음 들어오시면 똑같은 병이 있겠죠? 요렇게만 적어주셔도 돼요. 여기에 뭐 자세하게 막 적지 않으셔도 되고요. 빈칸을 채우면 된다라는 생각 갖고 적으시면 돼요. 단 똑같지만 않게끔. 이해되셨죠? 자, 여기 제가 이렇게 과거병 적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판단 근거. 뭐, 판단 근거 뭐 있습니까? 어르신, 그죠? 사정 결과 또는 보호자 의견 요청 시 위의 질병을 말씀함. 그죠? 또한 어르신 병원 진단서 및 소견서에 해당 질병이 있음. 그죠?
이렇게만 적으시면 되죠. 왜냐면 질병명이 뭐냐, 질병 상태를 묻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오늘 어르신 처음 봤는데 질병을 알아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알 수도 있죠, 이 어르신의. 근데 자세한 질병은 보통 들어올 때 보호자한테 물어보고 어르신이 병원 치료를 받았다면 병원에서 관계된 소견서나 의견서들이 들어오잖아요. 그런 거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세요. 아셨죠? 자, 여기까지 어렵진 않으시죠? 재활 상태도 마찬가지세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넣으면은 시간이 <laughs> 너무 오를 것 같아요, 지금. 그래도 뭐 제가 진짜 하는 앤지 안 하는 앤지 누가 저한테 그거를 이메일로 얘기해서 그래요. 그 이메일 보고 화가 났었어요. 내가 왜 이걸 지금 여기서, 내가 왜 여기서 이걸 검증해야 되는 건지, 그죠? 검증하라면 못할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저희 채널 소개하는 영상에 보시면 세미나 영상 그 사진 있으잖아요. 그거 진짜 제가 한 거예요. 좀 모르시면 그 사단법인 한기업에 전화해 보시면 알아요. 그죠? 아니면 한기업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아직도 저기 그 공식 홈페이지 서식 제공 저희 업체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제발 저한테 자꾸 떠보려고 하지 마세요. 아셨죠? 힘듭니다. 자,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작성자 의견을 넣으시면 되고, 간호처치도 마찬가지. 우리 간호사님이 보시고 또는 이거를 작성하시면 보시고 작성 의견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이런 부분들은 크게 그런 부분들을 넣는 거기 때문에 어려운 건 없으세요. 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인지상태, 그 다음에 의사소통 부분, 영양상태 부분, 그죠? 가정 및 환경 부분, 이런 거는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아셨죠? 자원용 욕구 부분, 수급자 및 보호자 개별 욕구 부분도 마찬가지세요. 수급자 및 보호자 개별 욕구. 자, 여기다 뭐라고 쓰실 겁니까? 자, 첫 번째, 별도의 요청사항 없음. 이것도 돼요. 말이 없는데요. 어떡합니까? 어르신 완전 와상으로 측정 불가. 그러니까 아예 측정이 불가능하다고 비워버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처럼 어르신 완전하다 불가하면 불가 이렇게 적으시고, 예를 들어 뭐 보호자께서 어르신이 기관에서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이야기함, 뭐 이렇게 적으셔도 돼요. 뭐 특별한 이게 있으면 자세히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그러면 이제 이렇게 쓰시면 마지막, 다시 쓰는 게 귀찮아서 질병 끌고 내려오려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총평 있잖아요. 종합의견입니다. 이분이 왜 이런지를. 그죠? 그러면 자, 총평입니다. 어르신의 상태를 측정한 결과 현재 질병인 난청으로 인하여 전체적인 부분 도움 상태입니다. 그죠? 어르신 표준 장기 표장이라 할게요. 그냥 표장에 나와 있는 상태도 확인을 하였으며 특히 신체적인 관리가 필요한 상태임. 그죠? 또한 입소 현재 기저귀도 착용 중이므로, 그죠? 배설에 대해서도 기관 입소 후 관리를 요함. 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어르신의 급여 제공 계획을 구성 시에는 위의 결과와 나머지 낙상, 욕창, 인지 및 인지기능 및 표장을 반영하여 어르신의 계획을 수립하여야 함. 이런 식으로 적으셔도 된다라는 거죠. 저 아무것도 안 보고 하는 거 아시죠? 지금 제 앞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혼자 하고 있는 겁니다. 정답을 갖고 있는데도 정답 안 보고 하고 있어요. 지금 제가 적어놓은 거랑 이따 밑에 정답이랑 내용이 아마 틀릴 거예요. 그죠? 그냥 저번 주에 300 몇 개 했다니까요. 지금 머리 터져요. 이거 다시 보니까 지금 오우 죄송한데 토 나올 뻔했어요. 지금 이거 이제 당분간 욕구사정 안 보려고요. 자, 이렇게 적으시면 통합적 사정이 마무리가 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작성된 내용을 좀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짜잔. 자, 2019년 하나의 샘플입니다. 이런 식으로 2019년께 완성이 됐고, 짜잔. 2020년 것도 이렇게 구성이 됐고, 짜잔. 2021년. 자, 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9년 거 이렇게 1월 28일 했고, 20일 날 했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12일 날 했다면 쫙 보시는 대로 이게 1년이 안 되게 우리가 욕구사정 3개를 다 했고, 서식을 보면 우리 공단에서 나온 서식으로 진행했고, 여기 보이는 것처럼 단순 체크만. 무슨 얘기냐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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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렇게만 해놓으시면 단순 체크만 했다라는 거예요. 없잖아요. 근데 여기에 예를 들어 이렇게 넣어놨다면 이거는 의견을 넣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견을 자세하게 쓰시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간단하게 적으셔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는 거 제가 꼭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오늘 지금 통합 사정 안에서 욕구사정에 대한 작성법을 간단하게 진행해 봤습니다. 어렵진 않으셨죠? 작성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냥 작성자분 마음대로 적으셔도 되세요. 단 어르신의 상태를 보시고 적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아마 첫 번째 영상이 올라갔고 두 번째 영상까지는 아마 욕구사정에 대한 작성인 거고, 이제 이 영상 끝나고 세 번째 영상에서는 그럼 우리가 이 욕구사정할 때 주의사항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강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자가 너무 안 늘어요. 월간 이벤트 또 진행해야겠습니다. 아마 진행 영상 올라왔나요? 어쨌든 저희 하과장 채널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시청하신 분들이 구독 꼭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좀 소개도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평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